안녕하세요. 마포인 방송 오늘 초대 손님은 마포구의회 행정건설위원회 이동주 위원장님을 모셨습니다. 이 위원장님께서는 신수동 용강동 지역 출신이시죠?
예, 그렇습니다.
네. 오늘 첫 질문으로는 마포 구민들께 마포인 방송을 통한 인사와 본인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존경하는 마포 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신수 용강동 새정치연합의 마포구의회 의원 이동주입니다. 저는 마포 새우젓 동네라고 불리우는 도화동에서 태어나고 자라 이 고장에 있는 숭문 중고등학교와 홍익미술대학을 다녔습니다. 예. 그리고 마포구청의 구청장, 직소민원실장을 삼 년간 하는 등 지역일을 하던 중 지난 육사 지방선거에서 무투표로 당선되어 현재 마포구의회 행정건설위원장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구청 민원실장을 하면서 비록 짧은 기간이었지만 많은 것을 보고 듣고 경험하며 느꼈습니다. 특히 구민과 애환을 함께하고 민원 등을 원만히 처리하면서 그들에게 조그마한 도움이 되고자 동네 일꾼을 자임하며 늘 국민과 함께 해왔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내 고장 마포를 너무 사랑하기에 떠나지 못하며 마포에 살면서 구의원으로서 주민을 위해 항상 낮은 자세로 겸손하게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위원장님께서는 태어나시고 현재까지 거주하고 계시는다고 말씀하셨는데 마포를 사랑하니까 떠나지 못하고 있으시다면은 뭐 뼈까지 묻으시겠다는 말씀인가요?
네, 당연한 그런 각오로 지금 임하고 있습니다.
그럼 봉사 자세가 확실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위원장은 지역 용강동 주민센터가 최근 준공하여 새로 입주하였습니다. 지역 주민들이 반응과 함께 동주민센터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요 근자에 용강동 복합청사가 준공이 되어 저도 기쁜 마음으로 맞이하고 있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지난 오월 육일 용강동 주민의 숙원이었던 동주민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용강동 주민센터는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의 규모로 다른 주민센터와 달리 노인복지시설, 어린이집, 작은 도서관 등이 있어 유아부터 어르신까지 세대를 아울러주는 통합형 복지문화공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주요 시설로는 일 층에는 구립 어린이집이 있고 삼 층에는 노인복지관이 있어 취미, 여가, 건강관리 등 이십오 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사 층에는 경로식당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층에는 마포의 열 번째 도서관인 용강 작은 도서관, 네, 팔천여 권의 도서를 구비하고 있으며 이곳에는 주민들의 공동체 형성을 지원하는 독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용강동 주민센터는 주민의 문화복지 욕구를 충족하기 위해 다양한 시설을 갖추었으며 개청한 지 아직 한 달이 채 안 되었지만 지역 주민의 많은 호응 속에 이용 주민들이 점차 늘고 있습니다.
노인복지뿐만이 아니고 어린이집도 일 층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습니까?
네, 말 그대로 다 계층 문화복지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세대 간 전체를 아울렀다는 말씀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으로는 이 위원장님은 평소 문화와 관광 그리고 지역 발전을 이루고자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구의원 이전에는 마포문화원에서 몸을 담으신 이력도 있으십니다. 혹시 그런 것이 동기나 배경이 되었는지요?
네, 어, 없다고는 할 수는 없습니다. 예, 저는 평소에도 문화와 관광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 있었으나 예, 마포문화원 사무국장을 하면서 우리 고장의 문화에 대하여 더욱 깊은 애정과 관심을 갖게 되었고 다시 한번 문화와 관광의 중요성에 대해 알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마포문화원에서는 재임 중 많은 것을 느꼈던 경험과 디자인을 전공한 저로서는 문화관광 사업이 매우 매력적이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회 변천사를 보면 민주주의에서 복지를 거쳐 최종적으로 문화라는, 문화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문화가 꽃피게 되면은 관광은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우리가 해외 관광을 가게 되면은 무엇을 보게 되죠? 방문하는 그 나라의 지나간 역사와 지금의 문화를 봅니다. 즉 문화가 있기 때문에 관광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예로부터 마포는 한양으로 들어오는 모든 문물의 집합소인 상계포구가 있던 곳으로 한강의 경치가 수려하여 많은 시인들이 시한수의 풍류를 즐겼고 그로 인해 마포 나루굿 등의 찬란한 옛문화를 꽃피웠으며 현재는 홍대 문화가 어울려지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어제와 오늘 언밸런스 문화와의 콘텐츠 개발, 관광 자원화하여 다시 찾는 마포를 만들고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걸 보면은 마포는 과거 역사, 문화, 그리고 현재 젊은이들이 찾는 젊은이들의 문화가 공존한다고 보여지네요.
네, 그렇습니다. 전통 문화와 현대의 문화가 어울려지는 곳이 마포이기도 합니다. 지금 현재.
예, 그런 것들을 좀 착안해서 발전시켜갖고 우리 관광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좀 활동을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다음 질문은 지역구 현황과 지역 발전을 위해 어떤 것들이 필요하다고 보시는지요?
네, 현재 마포구는 선거구 편의상 갑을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예, 공덕동에서 서강동까지를 갑구, 서교동에서 상암동까지를 을구라고 하는데, 을구에는 그 월드컵 공원, 월드컵 경기장, 디, 디지털 미디어 시티, 청소년 수련관에 이어 곧 들어설 중앙도서관까지 많은 문화복지시설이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하, 네. 하지만 갑구는 교통은 매우 편리하지만 변변한 문화시설 없는 것이 현실이며, 배려를 해달라는 요구에 대하여 구청은 항상 부지가 없다는 말을 되풀이하면서 소외되어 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천만다행스럽게 용강동에는 매우 큰 규모의 부지가 있습니다. 짐작하셨겠지만 바로 유수지입니다. 머지않은 장래에 이곳은 천지개벽할 수 있을 만큼 놀라운 변화가 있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향후 국시비 천억 원을 유치하여 시네마테크, 런더블 극장 등이 있는 거대한 문화 복합 공간 시설을 건립할 예정으로 현재 타당성 용역이 진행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국회의원, 시의원과 힘을 합쳐 이 사업이 차질 없이 진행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먼저 네. 우리 이 위원장님 이전에 노웅래 의원님, 그리고 우리 김 시의원이 김,
네. 네, 지금 현재 김상훈 시의원입니다. 네, 네.
김상훈 시의원, 그다음에 노웅래 국회의원 두 분, 그리고 우리 이동주 위원장님이 세 분이 힘을 합쳐서 하신다 그러면 계획된 게 순차적으로 잘 이행될 것으로 비춰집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렇게 돼서 각구의 문화의 꽃이 피도록 노력을 경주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갑구에서 좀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는 계기가 된 것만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마포 중앙도서관 및 청소년센터 건립 전면 재검토 주장이 제기되고 있는데, 이는 구 재정 형편의 과다한 운영비 지출이라는 지적들이거든요. 그걸 염려하는 뜻에서 지금 말씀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앞으로 건축할 예정인 마포 중앙도서관 및 청소년 교육센터에 사백사십 석 규모의 대강당을 설계 중이라고 합니다.
네,
그 사백사십 석이 받아들인 이유가 마포 관내의 초등학교 교장 선생님들이 건의에 의해서 이루어졌다고 그러는데, 사실 면밀히 검토를 해보면은 초등학교가 이십이 개 교에 한 학년이 이백여 명이 넘는 학교가 소수, 그다음에 대다수 지금 이십여 개 학교가 이백 명이 안 되고 있거든요, 한 학년이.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은 중복 투자가 될 개연성이 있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의견이 어떠신지요?
네. 그 지난 그 육 대 구의 개원 중에 이러한 중앙도서관에 관련된 시설을 에, 결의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 에, 이 씨씨비비, 잘못을 떠난 씨씨비비 부분이 많은 것을 일어나는 걸 알고 있습니다. 에, 지금 사회자님께서 에, 강당 부분만 말씀을 해서 그거에 관련한 부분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부분은요, 왜 강당이 지적이 되고 있냐면은 애초에는 없었던 부분이 갑자기 지금 칠 대에 와서 강당 부분이 삽입됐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현재 진행 중이니까는 검토해서 좀 축소하고, 그렇지 않으면은 좀 여러 개로 나누어서 소수의 다양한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는 시설이 되는 게 바람직하다는 지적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 제가 알기로는 중앙도서관에 대강당이 들어오게 된 사유는 구청에서 사회자님께서 말씀하신 이천십삼 년에 학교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하였는데 많은 학교가 마포 관내 소재한 학교에는 강당이 없기 때문에 학생들이 이용할 수 있는 대규모 강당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의견이 있어서 구청이 내부 토의 과정에서 여론 수렴 등을 거쳐 강당을 건설하기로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필요한 시설인 건 맞죠.
예. 어, 이곳에는 강당뿐만 아니라 학생들이 동아리 활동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에, 일부에서는 말씀하신 것처럼 인근에 강당이 있는데 중복 투자가 아니라는, 아니냐라는 지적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그런 우려를 하는 것도 저는 맞는 말씀이라고 하지만 이미 계획이 수립되어 많이 진행된 상태에서 되돌리기에는 좀 늦은 감이 있지 않나 사료됩니다. 따라서 향후 운영 과정에서 불필요한 시설이 되어 예산 낭비가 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에, 그러기 위해서는 구정, 구청뿐만 아니라 의회도 그러한 역할을 충실히 하여 그 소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도록, 그리고 또한 운영에도 효율적 운영이 될 수 있도록 늘 감시의 눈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일부 국민들이 지적하는 그 우려사항을 해소가, 해소하기 위한 노력을 하시겠다는 말씀이네.
예, 그렇습니다.
예.
네, 당연합니다.
꼭 그렇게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당연합니다.
예. 다음 질문은 위원장께서는 최근 해외 비교 시찰을 다녀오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녀오신 것이 어떤 곳이었으며 또 무엇을 느끼셨으며 그리고 이번 방문에 우리 구가 개선하거나 본받을 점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난달에 칠 박 구 일로 해외 비교 시찰을 다녀왔습니다. 예. 선진국의 관광정책 및 경제 활성화 정책, 재난안전대책에 대한 운영 실태를 해외 비교 시찰로 통해서 비교 분석하고 우리 구에서 모색해야 보아야 할 우수 사례 등을 찾고자 지난 사월에 칠 박 구 일 일정으로 스위스, 독일, 체코 등을 다녀왔습니다. 먼저 관광 인프라 부분에서의 체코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체코 프라하의 공항에 도착하여 공항 내에 사인보드에 한국어로 되어 있는 안내가 되어 있는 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에, 보니까 그 체코가 제일 상단에 있고, 그 다음에 영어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제 한국말로 오른쪽으로 가시오, 안내 데스크, 이러한 그 한글로 된 표기된 그 글을 보고, 어, 누구나 그렇지 않습니까?
예.
외국에 나가면 다 애국자가 되시도, 에, 저도 어, 짧은 순간이지만 애국자가 된 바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영어 바로 밑에 한글이 올라가니까 좀 자긍심도 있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에, 그런데 그 우리나라는 외국 관광이 지금 현재 천만 명이 넘었습니다.
예.
그럼에도 우리 관광 인프라는 매우 부족하다고 할 수 있는 등 문화관광의 역점을 두고 있, 있습니다만 아직 선진 외국에 비하면은 갈 길이 멀다고 하겠습니다. 에, 체코는 관광 측면에서 고려한 에, 방문국이었고요. 에, 다음으로 작년 이맘때 세월호 참사로 인해 지금도 온 국민이 슬픔에 잠겨 있습니다. 에, 재난 대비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 않다고 할, 할 것입니다. 에, 그런 점에서 스위스는 재난 대책이 완벽한 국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 방공호 숫자가 모든 지역 주민을 수용할 수 있는 것은 물론 국민 모두에게 재난 대피 교육을 정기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스위스가 중립국가인데도 그렇게 방공호를 많이 만들어놨습니까?
예, 방공호 부분들은 인구 대비 약 백오십 퍼센트 정도를 수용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 되고, 방공호마다 약 육 개월에 견딜 수 있는, 그리고 방공호 내에서 교육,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모든 생필품이 다 구비되어 있는 걸로 저희가 교육을 받았습니다. 네.
유사시에 대책을 아주 확실하게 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민방위 부분에서 재난 그 안전에 관해서는 스위스로 택을 해서 그 저희가 그 컨택하기는 상당히 민방위청하고 어려웠습니다.
네.
어려웠는데도 불구하고 이것만은 꼭 해야 되겠다는 일념으로 저희가 민방위청에 가서 직접 교육을 받고, 또 실제 그 시간에 저희가 방문한 시기에 또 실제 하는 국민의, 스위스 국민을 보고 저희들도 저렇게 해야 된다 뭐 하는 생각이 다들 들었으리라고 봅니다. 네.
형식적이지 않고 내실을 다져가면서 확실한 안전을 대, 대비를 한다는 그런 말씀이네요.
예. 네, 그렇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은 우리나라의 예비군 훈련 받듯이 그 정해진 시간에 이수해야만 국민으로서 인정하는 그런 사회 풍습이 굉장히 부러웠습니다.
네. 폴란드하고 스위스를 말씀하셔서 또 다른 국가 말씀하실 거 있으면 해주세요.
에, 저희가 그러고서 이제 독일을 방문했습니다.
네, 예.
에, 또한 독일은 항상 기술을 중시하는 문화와 중소기업 중심의 경제 구조를 바탕으로 이런 눈부신 경제 성장을 하고 있으며, 에, 지금도 유로 국가 중에 가장 최상으로 지금 달리고 있는 국가이기도 합니다. 에, 독일은 부끄러운 과거를 인정하고 반성하는 모습과 평화 통일 등 우리나라가 앞으로 정치, 사회, 문화 방면에서 반드시 벤치마킹해야 할 선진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 결론적으로 선진국 비교 시찰을 통해 우리가 부족한 점, 배워야 할 점이 무엇인가를 알게 되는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 앞으로 의정활동 시 보고 들은 경험이 사장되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번에 보고 느끼고 하신 게 큰 성과가 있게끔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의정활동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다음 질문으로는 마포 유수지 마포 구민체육센터가 오는 칠월 초 개관을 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 체육시설 이용의 수익자 부담 원칙이 확고히 하여 이용요금이 적정하게 그리고 조례가 제정되었으면 한다고 봅니다. 이번 조례 개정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방향에서 제정됐으며 위원장님 입장은 어떠신지요?
네.
이번 조례 개정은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체육시설의 운영과 구민의 이용 욕구 충족 그리고 생활체육의 활성화를 도모하기 위해 사용료 징수 기준을 손본 것으로 현재 마포구 재정 상황이 매우 어렵다는 것은 알고 계실 겁니다.
예.
따라서 체육센터 운영에 따른 구제적 손실을 최소화하되 이용 주민은 최대한 만족을 얻을 수 있도록 운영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현재 업체 부도로 공사가 다소 지연되고 있는데 공사 지연으로 인한 주민이 불편이 없도록 집행부와 긴밀히 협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사를 전자입찰로 하다 보니까 실제 그런 사례가 왕왕 나오고 있거든요. 이제 그것도 좀 개선했으면 어떠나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의원님은
아, 물론, 물론 그 집행부 쪽에서는 모든 상황을 놓고 그거를 유심히 보고 또한 검토를 해서 우리 아까도 사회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수익자 부담, 그것도 소비자 측면에서 보는 측면을 고려해서 칠월 초에 개관 일정을 잡은 부분들을 지장이 없도록 의회에서 계속 촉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비자의 주민 입장과 또 공공성 입장을 해서 요금 조정을 하셨다는 말씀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구민들과 마포인 시청자들께 마무리 인사와 못다한 말씀이 있으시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존경하는 사십만 마포 구민 여러분, 앞서 언급했듯이 이고장 마포에서 저는 태어났습니다. 연어는 자기가 태어난 곳에 다시 알을 낳는다고 합니다. 많은 나이는 아니지만 제가 태어난 이 고장에서 앞으로 내가 무엇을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내가 제일 잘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늘 저는 고민해 왔습니다. 앞으로 저는 제가 태어난 이곳 마포와 영원히 할 것입니다. 남은 제 인생을 저희 가족과 우리 주민의 삶의 질을 향상을 위해 낮은 자세로 항상 경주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위원장님, 오늘 바쁘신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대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마포인에서 만난 사람 이동주 마포구의 행정건설위원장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